안녕하세요, 나로무만 구독자 여러분. 나로무만의 대표 디자이너 DNK입니다. 지금 이렇게 나로무만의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시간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이 나로무만은 처음에 사람들과 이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컨텐츠인데요. 실시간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라이브면 좋겠다 해서 라이브로 진행을 했었는데, 메이커 유튜브의 그 특성상 약간 지루함을 상쇄시킬 수 있는 좀 무언가가 필요했었는데 그것을 찾지 못해서 무리라고 판단을 해서 녹화 방송으로 앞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게 또 라이브도 하고 또 라이브 한 걸 또 편집해서 또 올리고 하면 좋겠지만 제 몸이 하나이니만큼 이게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녹화 방송으로 결정하게 된 이 가장 중요한 이유죠. 그래서 저번 주 나로무만 그 선정자 최윤진님 목걸이 카드 지갑부터 녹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, 그 구독자와 소통은 이제 댓글이나 그 커뮤니티로 인스타나 이런 커뮤니티로 활동할 예정이고요. 기본 나로무만의 무엇이든 만들어드려요의 그 방향성은 변하지 않으면서, 그리고 또 에피소드 중간중간 그 시대의 트렌드나 아니면 괜찮은 제가 아이템이 있다, 디자인이 나왔다 생각이 됐을 때 이제 나로무만 찐 컨텐츠 이제 소통해서 만들어드리는 그거는 한 주 밀리게 되고 컨텐츠가 중간중간 들어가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아직 좀 초기 단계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서투른 부분이 있어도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NAARO는 이제 사람들과 좀 소통하면서 제품을 만들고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거예요.
그러니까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로무만의 녹화 컨텐츠 방식은 이제 금요일 저녁 9시에 라이브는 하진 않지만 유튜브 커뮤니티에 제가 포스팅을 해서 그 댓글로 무만 아이템을 선정할 거예요. 기본적으로 주제를 정해서 무만 아이템을 소재를 정하겠지만, 그렇다고 꼭 주제 안에서만 원하시는 걸 말씀 안 해주셔도 정말 원하는 가죽 소품에 무언가가 있다면 꼭 주제가 아니더라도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반영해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연하게 무엇을 만들까요에 대한 고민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주제를 정하는 것 뿐이니까 원하시는 아이템을 말씀해 주세요. 그리고 선정이 되면 포스팅에 써주신 댓글에 덧글로 제가 소식을 알려드리니까 꼭 구독과 이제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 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나로무만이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 좋은 가죽 소품으로, 더 좋은 가죽 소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나로무만 첫 아이템 주제는 크리스마스입니다. 네, 요거 꼭 금요일날 포스팅에 댓글로 참여 부탁드릴게요. 그럼 금요일 9시 포스팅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로무만이었습니다.